네, 목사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좀 많이 두렵고 떨립니다. 앞에 또 두 전도사님들께서 너무 설교를 잘해 주셔가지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어받은 제가 좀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닌데 <laughs> 네, 열심히 말씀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교에 앞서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부족한데 이 말씀의 자리 가운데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많은 사랑해주신 신흥교회 성도님들께 먼저 참 많이 감사하다라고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참 많이 감사합니다. 네, 저 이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자 자기가 돌아갈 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갈 자리는 보통 그 사람의 소속 또는 그 사람에게 어떤 정체성을 부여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살고 있는 제 집은 저에게 제훈인의 가족이라는 정체성을 부여하기도 하고, 또 제가 매주일 나오는 이 신흥교회라는 공동체는 저에게 신흥교회의 전도사, 신흥교회의 성도라는 정체성을 부여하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돌아가야 할 곳은 그 사람에게 어떤 정체성이나 또는 그 사람의 소속을 부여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돌아가실 가정이나 아니면 매주 나오는 교회 가운데서 이런 정체성을 부여받고 그 정체성에 따라서 살아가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 모든 사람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 그리고 정체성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정해지게 된 소속이나 정체성이 왜 중요하냐면 그것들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방향과 인생의 모습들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지난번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정체성은 사람이 나아가야 할 방향 또는 삶의 길을 결정짓게 됩니다. 그래서 돌아갈 곳이 우리에게 아주 아주 큰 의미를 갖는 이유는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하기 때문이며, 정체성은 우리가 살아갈 삶의 모습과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점점 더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이 정체성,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 이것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더욱더 커져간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이 정체성에 다양한 정체성들을 점점 더 많이 인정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어린 시절만 하더라도 한창 지금 사회에서 뜨겁게 이슈가 되고 있는 동성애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들이 많았습니다. 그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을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는 인정해주지 않고 아주 부정적인 시선으로 많이 쳐다봤습니다. 또 모든 종교에 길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WCC 운동에 대해서도 비슷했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만 하더라도 이런 동성애나 WCC 또 다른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아주 부정적이고 닫힌 입장을 사회적으로 보였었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들의 다양성마저 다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는 제가 비록 얼마 살지는 않았지만 짧은 시간 동안 동성애에 대해서 찬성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났고 WCC라는 그 운동에 대해서도 찬성하는 사람이 많이 생겨났을 만큼 다양성을 아주 아주 많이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새 이 시대는 동성애를 허용하고 WCC를 허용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혼란스럽게 살아가게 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정체성을 바르게 지키기 위해서 이것들을 똑바로 알고 또한 잘 깨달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옛말 중에 근묵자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주변의 여러 요소에 따라서 잘 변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는데 이 세상이 혼란스럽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이 가운데서 똑바로 정신을 차리지 않고 우리의 정체성을 확실히 하지 않는다면 그 혼란한 세상을 따라서 우리도 악한 세상을 따라서 살아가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설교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세상 가운데 휩쓸리지 않는 우리 성도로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교회를 다닌 성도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특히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은 성도가 모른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사람을 모르는 사람을 간첩이라고까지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에게 아주 아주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이 본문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라고 했을 때 본문은 복음의 모든 것들을 담고 있는 복음의 정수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이 본문을 두고 복음 중에 복음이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이 요한복음 3장 16절부터 21절에 이르는 이 본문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서대로 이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16절부터 17절에 이르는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사랑을 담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16절에 가장 먼저 나오는 표현은 하나님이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즉, 이 위대한 사랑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일방적으로 시작하셨음을 이 말씀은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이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기 위해서 종종 사용하는 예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그 상대방이 기르는 애완동물에 비유해서 설명을 하는 것인데, 굳이 애완동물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물건을 위해서 자신이 어디까지 희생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저는 종종 설명하곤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대답은 자신이 사랑하는 것과 희생하는 것을 별개로 가져갑니다. 왜냐하면 이 희생이라는 것은 우리의 것을 온전히 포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표현하실 때 그 희생에 대해서 어떠한 고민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이신 분을 우리 가운데 온전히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그렇게 구원하시고 멸망에 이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온전히 희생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이유는 이렇게 우리와 함께 하실 수도 또 우리와 같아지실 수도 없는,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 가운데 온전히 희생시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러한 사랑을, 이러한 희생이, 이 사랑이 위대하다라고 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이 위대한 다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구원에 필요한 모든 사역들을 온전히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16절 하반부터 17절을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작하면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이유는 우리로 멸망하게 하지 않기 위함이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말씀 한 구절 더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사망의 권세 아래 놓인 존재였습니다. 사망과 멸망은 우리에게 반드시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가 그 죄 때문에 멸망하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계획하시고 또 그리스도께서는 그 계획에 순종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우리를 멸망과 사망의 길에서 의와 생명의 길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자격 없는 우리를 위해서 온전히 저희만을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두 번째 이유입니다. 온전한 희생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심지어 우리는 자격도 없고 어떠한 것조차 지니지 않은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온전한 희생을 보이셨기 때문에 이 사랑이 위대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위대한 사랑은 그렇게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정체성을 결정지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죄와 사망 아래 놓여있던 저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에서 하나님의 영생과 구원에 놓인 자로 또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신분을 가진 자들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의 이 위대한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해서 우리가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 사랑을 기억하시고 이 위대한 사랑을 누릴 수 있길 소망합니다.
이어서 본문은 진리를 따르는 자와 어둠에 속한 자에 관하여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19절에서 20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아멘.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은 먼저 어둠에 거하는 자들의 행위가 악하기 때문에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영생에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어둠에 거하는 자들은 이 빛을 비치신 그리스도를 미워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드러날까 두려워하면서 빛을 거부하고 어둠을 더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TV에서 동물들이 나오는 다큐멘터리를 본 경험들이 있으신가요? 저는 언젠가 다큐멘터리 중에 아프리카의 초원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는 미어캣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동물부터 짐승들의 왕인 사자에 이르기까지 각자 모든 동물들이 자신의 약점을 숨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하고 또 감추기 위해서 여러 시도들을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다큐멘터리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주변에서 자신의 약점을 가리기 위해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화하고 노력하는 여러 다른 생물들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것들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살아있는 생물이라면 자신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이 생물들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어둠에 속한 자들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죄, 어두움이라는 그 부족함을 가리기 위해서 빛이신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또한 그 어둠을 자신의 부족함을 가릴 수 있는 피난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빛이 아닌 어둠에 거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와 반대로 진리를 따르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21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진리를 따르는 자들은 빛 가운데로 나아간다라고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리는 무엇입니까? 진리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말씀 띄워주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성경 말씀은 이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즉 진리를 따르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자들을 진리를 따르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둠에 속한 자들과는 다르게 자신의 부족함을 감출 수 있는 피난처로 빛을 선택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방금 빛을 선택한 자들과 어둠을 선택한 자들, 이 두 부류를 살펴보았는데 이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가 돌아갈 곳을 바르게 아는 자들과 모르는 자의 차이입니다. 앞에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모든 사람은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빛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어둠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빛이신 그리스도는 빛이신 그리스도 앞에서 가야 할 곳을 바로 알지 못하는 자들은 빛이 아니라 어둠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돌아가야 할 곳을 바로 알고 있는 자들, 자신의 피난처를 바로 알고 있는 자들은 어둠을 선택한 자들과는 반대로 빛을 선택했습니다. 이렇듯 그래서 이 빛에 속한 사람들과 어둠에 속한 사람들은 진리를 따르는 자, 그리고 어둠에 속한 자라고 구분되게 됩니다. 이렇듯 목적지는 우리가 가야 할 삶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을 망각하거나 잘못 알고 있다면 우리는 피난처로 어둠을 선택한 자들과 같이 우리 삶이 어둠을 향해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 우리의 목적지를 바로 안다면 우리는 진리를 따르는 자들과 같이 빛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 순간 우리가 돌아가야 할 곳이 빛이라는 것을 정확히 알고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여서 우리가 빛 가운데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돌아갈 곳은 아주 중요합니다. 이는 사람에게 정체성을 만들어주며 정체성은 그 사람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과 방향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자기가 가야 할 바를 알지 못했던 니고데모와 예수님의 대화 가운데 포함된 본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단지 니고데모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빛으로 부르시는 주님의 초대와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신 곳은 심판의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계신 영생과 빛의 자리로 돌아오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따라 나아갑시다. 우리가 돌아갈 곳이 하나님께서 계신 빛과 영생의 길임을 날마다 기억합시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보여주신 위대한 사랑을 날마다 기억하고 확신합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빛과 영생으로 돌아갈 자답게 우리가 매일의 삶을 살아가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크신 사랑으로 도와주시며 돌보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